세종교육은 지난 2012년 개청 이후 10년 동안 학교 신설이나 학생 배치, 교사 연수, 학교 민주화, 학력 향상 등 기반 구축과 안정화에 온 힘을 쏟았습니다. 그야말로 허허벌판에서 시작해서 혼란기를 거쳐서 이제는 안정기에 접어들었고 10년 만에 세종교육이 대한민국 교육의 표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세종교육 더 새로운 10년을 위해서 내 아이를 특별하게 키우는 세종교육과 우리 아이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세종교육에 이어서 세종시법 개정을 통해 교육으로 특별한 세종교육특별자치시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잘 아시듯이 대한민국 17개 시도 중에서 세종시와 제주도만 특별자치지방자치단체입니다. 제주도 특별법은 교육 관련 58개 조항 196개의 특례를 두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세종시에는 재정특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미 선진국 수준으로 인정받고 있는 경제, 문화, 예술, 스포츠, 군사 등과 같은 영역만이 아니라 우리 교육도 이미 역량은 충분한데 교육과 관련된 규제가 너무 많아서 교육 선진국으로 나아가는데 많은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는 세종교육을 전국 교육의 표준으로 만들었고 앞으로 미래 교육을 선도해서 대한민국 교육을 바꿔 나가고자 합니다. 이것이 세종교육특별자치시의 역할이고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자치시에 걸맞는 특별법이 필요하지만 현재는 그렇지 못한 상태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 설치 등에 관한 특별법 개정이 반드시 필요하고 또 시민들과 함께 개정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첫째, 학급당 학생수 20명을 실현하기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초, 중, 고등학교 학급당 학생수 20명 상한 규정을 세종시법과 조례에 법제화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학급당 학생 수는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줄기는 했지만 아직도 OECD 평균보다 낮은 중하위권 수준으로 선진국 수준에는 크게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학급당 학생 수는 교육의 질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치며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은 학생의 학교 적응이나 정서적인 안정, 그리고 기초학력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세종교육은 2022년 올해부터 초등학교 1학년 학급당 학생 수 20명을 실현하고 있고 이를 점차 확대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교사 정원 특례 조항을 마련해서 교사 정원의 자율성을 확보하겠습니다. 학급당 학생 수 20명을 실현하면서 늘어난 한 1학년 학급에 정교사를 배치하고 부족한 교사는 기간제 교사로 충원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지역이나 학교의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교사 정원을 일괄적으로 제한하고 있는 현행 규정은 학급당 학생 수 20명을 실현하는 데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따라서 세종시법 개정을 통해서 교사 정원 특례 조항을 만들어서 학급당 학생 수 20명 상한을 유지할 수 있도록 교사 정원의 자율성을 확보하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미래형 학교 모델을 실현하겠습니다. 유아교육법과 초등교육법의 대통령령이나 또는 교육부령으로 정하도록 한 소위 시행령이라고 하는 사항을 시조례로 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중앙정부가 정한 기본적인 학교 형태만이 아니라 교육 선진국에서 이미 운영 중인 다양한 학교를 우리도 운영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지역 특성과 새로운 시대 변화에 대응하는 다양한 통합학교라든가 무학년제 학교, 교육과정의 자율적인 운영학교 등 우리 상상 속에 있었던 미래학교 모델을 세종시에서부터 운영할 수 있도록 제도적 기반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크게 세 번째, 세종형 유보통합 모델을 실현하겠습니다. 유아교육법과 초중등교육법에 대한 특례를 통해서 세종시를 유보통합의 시범도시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에 관한 법령과 규정에 대한 특례를 세종시법에 반영해서 고민이나 불편함 없이 집 가까운 유아학교에 안심하고 아이들을 맡길 수 있는 세종형 유보통합을 추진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세종시와 함께 유보통합 추진단을 구성해서 유보통합 과제를 단계적으로 시행해야 할 것입니다.
유보통합 추진단은 어린이집 교사들의 연수도 지원하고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교류를 확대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세종시법의 유보통합을 위한 특례를 반영하고 유보통합 시범도시를 만들어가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선진 교육환경 구축을 위한 교육재정 특례를 확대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교육재정 특례 기간을 2030년까지 연장하고 보정률 하한선 15%를 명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평균적으로 10% 안팎의 보정액을 받아왔는데 그나마도 2016년, 17년까지는 8% 이하였다가 최근 2017년 이후에 좀 늘어나서 지금 10% 안팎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보정액 하한선을 최소한 0에서 25%가 아니라 25%까지 줄 수 있되 15% 이상으로 해야 한다는 하한선을 확정 명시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종시가 완성되는 2023년 이후에는 이미 완성돼서 움직이고 있는 제주도처럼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을 정률제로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국가와 세종시가 학교 부지나 시설 건축, 운영 등의 예산 지원을 할 수 있는 근거도 마련해야 하겠습니다. 미래의 학교는 학교와 지역, 학생들과 시민들의 배움이 함께 어우러지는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학교 설립과 운영에 적극적인 지원을 하는 것은 매우 타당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사교육 걱정 없는 방과 후 돌봄 생태계를 조성하겠습니다. 아동 청소년 대상 교육부, 여성가족부, 보건복지부 사업 통합을 위한 세종시법 특례 및 시조례를 제정하겠습니다. 현재는 교육청의 학교 돌봄교실과 시청의 다함께 돌봄센터, 그리고 지역 아동센터가 방과 후 돌봄을 따로따로 하고 있습니다. 아동 청소년을 위한 돌봄을 교육부와 여성가족부, 보건복지부가 따로 하고 있고 따로 지원하고 있으며 현행법으로는 서로 협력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사업들을 통합해서 중단 없는 365일 방과 후 돌봄 생태계 조성을 위한 행복교육지원재단을 설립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마을 단위의 마을교육자치협의회를 운영하겠습니다. 지방자치법과 지방교육자치법 관련 특례를 제정함으로써 학교 교육과 주민 평생교육을 아우르는 마을 단위 교육자치를 제도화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지역사회 연계 지속가능한 발전 교육을 추진하겠습니다. 교육기본법에 생태전환 교육 관련 시책을 세종시 법에도 반영해야 할 것입니다. 세종의 지속가능 교육지원센터 설립을 위한 근거도 마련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세종시법 개정을 위해 세종교육공동체 그리고 세종시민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세종시법 개정을 위해 학생, 학부모, 시민이 제안할 수 있도록 제안 공모를 받겠습니다. 세종시법 개정을 위해서 시민추진단을 구성해서 운영하겠습니다. 세종시법 개정을 위한 교육청 내 전담 조직도 설립해서 운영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종교육은 앞으로 더욱 깊어지고 더욱 넓어집니다. 세종교육은 지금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래와 같은 기관들의 설립이 진행 중이거나 추진할 것입니다. 잘 완성되고 잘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국가교육위원회를 세종에 유치해서 교육수도 완성의 토대를 쌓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교육은 부모님과 학교, 교육청만의 역할이 아니라 세종시, 세종시민들이 함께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세종교육청과 세종시가 공동 추진단을 만들어서 협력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시민추진단을 통해 학생, 학부모, 시민이 제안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최근 새 정부에서 추진하려고 하는 교육자유특구도 우리가 추진하려는 방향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몇 가지 우려되는 사항도 없지는 않지만 우리 아이들의 미래와 세종시의 성장을 위해 함께 소통하고 협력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세종교육공동체의 지혜를 여쭈면서 그 합의사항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현행법으로 이만큼 해올 수 있었지만 이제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선진교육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시대에 맞는 세종시만이라도 세종시법의 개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일관되게 주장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통합학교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된 상황에서는 정말 전국에 있는 수많은 통합학교의 장단점을 최대한 분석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통합학교를 실현하겠다는 생각이긴 합니다만, 이후에도 세종시에 건설되는 학교는 유치원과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가 각각 독립된 학교로 추진을 계속해서 해 나갈 것이고 교육부에도 지속적으로 그런 요구를 할 것입니다. 적어도 2030년 건설되는 시기까지는 특히 새로 짓는 곳은 새롭게 인구가 유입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곳이 인구가 주는 것과는 사실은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통합학교를 지속적으로 확산하겠다는 입장은 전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 이제 새롭게 출발한 정부에서 내놓은 안들에 대해서 적어도 그 인수위 과정에서 저희들이 들어봤던 문제에 대해서 혹시 그런 방향은 지양되어야 한다는 입장을 사실상 표현한 것이라고 보고요. 표현했고요. 실제로 이후에는 아직 사실은 교육부 지금 차관만 있고 장관도 아직 결정이 안 돼 있는 상태고, 교육부 업무보고도 아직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고, 그래서 그 세종시에서 하고자 하는 것은 교육부 전체 안 중에 아주 작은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적어도 교육부에서도 이걸 발표할 때는 세종교육청과 충분한 협의를 진행해야 할 것이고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그때 협의를 통해서 충분히 조율할 수 있을 것이고, 지난번에 제가 약간 좀 우려 섞인 보고를 드린 것 같은 내용은 왜 그렇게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정성스럽게 교육부를 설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 이제 본 후보 선거 등록까지를 마치신 상태여서 얼마나 가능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한테 단일화 제의가 오거나 하진 않았고요. 저는 어떻게 하시든 간에 그건 그분들의 자유의지이고 그건 존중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저한테는 특별한 단일화 제의는 없었고요. 저는 어쨌든 지난 4년간 제가 해왔었던 일에 대한 평가와 이후 정말 이걸 지난 4년간 해왔던 것을 바탕으로 새롭게 꼭 마무리해야 될 일에 대한 평가를 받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진보교육감이 저 말고 또 있나요? 제안을 하지 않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